안녕하세요, 곽박사입니다. 오늘 할 작업은 휠 세정 플러스 갈변 제거 플러스 타이어 보호 코팅까지 제품을 써볼 건데요. 지금 제 모자에 보시다시피 요 로고 바로 맥과이어스입니다. 여러분 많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마트 같은 데서도 봤을 거고, 오늘 사용할 제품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핫 림, 핫 림 휠 타이어 클리너. 휠과 타이어를 깨끗하게 세정한 후에 그 후에 사용될 제품이 핫 샤인 타이어 스프레이 핫 샤인. 요 두 제품으로 휠 타이어 세정과 타이어 드레싱 보호 코팅까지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보호를 위한 세차용 고무 장갑 착용! 장갑을 착용해 줍니다. 지금 섭외된 차량의 상태를 한번 봐주시죠. 때가 보입니까? 오염물. 타이어에도 보시면은 약간 갈변, 적변. 그러면 먼저 맥과이어스 핫 림 휠 앤 타이어 클리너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하기 전에 트리거를 여기 상단부를 눌러 주셔야 됩니다. 상단부 눌러 주시면서 돌려 주셔야 회전이 한다는 것. 사용하기 앞서 사용 방법을 간단하게. Extreme sealing foam 기술이 휠의 오염 물질을 분해하고 반짝이는 작업 결과를 만들어 줍니다. 뭐 똑같습니다. 뭐 뿌려주신 다음에 십오 초 정도 오염물을 분해하도록 냅뒀다가 뭐 물로 씻어낸다. 마그네슘 알루미늄 휠에 핫림 알루미늄 클리너를 사용하세요. 아, 제가 봤을 때 핫림 다른 버전이 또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폼으로 나가기 때문에 휠과 타이어에 같이 모든 면적에 뿌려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 분사가 넓은 반경으로, 어, 이거 갈변 반응이 굉장히 빨리 일어나고 있는데요. 어, 여기 음. 림 안쪽에도 한번 뿌려보도록 할게요. 위에서 림 안쪽까지. 냄새가 약간 있는 편이에요. 뭐 거북한 정도는 아닌데 다른 휠 세정제에 비해서 약간 살짝 쏘는 듯한 그런 세정제 향이 살짝 납니다. 갈변이 완전 갈색이 아니라 완전 짙은 똥색이 되어 버렸습니다. 이럴 때 타이어 브러쉬를 사용해서 갈변 먼저 제거를 해도록 할게요. 어우, 이거 어, 묵은 갈변. 이 지금 거품 보이십니까? 이거? 와, 이 거품. 또 지금 비가, 비가 옵니다. 비가 지금 빗물에 세차를 해야 될 판이에요 지금. 아, 영상 찍을 때마다 비가 얄궂게 말이야. 자, 일단 휠은 어우, 어우. 타이어는 이 정도로 됐고, 완벽하게 꼼꼼한 휠. 이 틈에 오염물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틈에 오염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휠 브러쉬를 이용을 해서 깨끗하게 세정을 해줍니다.
어, 여기 지금 약간 타르 같은 게 붙어 있어요. 일단은 무시하고, 매생이 제품 이름이 뭐죠? 브러, 휠 브러쉬, black wool wheel brush 양모입니다. 두 번 뿌려주신 다음에 이 제품으로 이제 림, 핫 림, 핫하게 림 안쪽을 black wool 브러쉬로 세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오염물이 보이시죠? 보이는데 깨끗, 깨끗해졌어요. 지금 오염물 보십니까? 지금 림 안쪽에 있는 오염물들이 이렇게 제거가 됐습니다. 일단 할 수 있는 데까지 세정을. 어, 거품 잘 나네요 이거. 어, 이렇게 더러워졌습니다. 아. 너트 안쪽에 오염물이 제대로 제거가 되지 않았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살짝 있고요. 브러쉬에 제품을 이런 이제 미처 제거하지 못한 오염물들을 제거를 해줍니다. 거품이 굉장히 잘 나는 편인 것 같아요, 확실히. 어, 거품 소리 지금 들리십니까? 완전 북적북적. 제거하기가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브러쉬들을 이용을 해서 제거를 해줍니다. 자, 아, 생각해보니까 before after 요거 영상 찍었었어야 되는데 없습니까? 영상으로 봤지 않습니까? 이 제품의 성능은 영상으로 감이 오실 겁니다. 한번 보셨다시피 타이어도 깨끗해졌습니다. 타이어를 좀 말려봐야 알겠지만 건조한 타월을 이용을 해서 닦아낸 다음에 맥과이어스 핫 샤인 타이어 스프레이 gives tire deep black, 이 젖은 듯한 그런 wet한 룩을 준다. 지금 너무 뜨겁습니다. 타고 있어요. 타이어가 타고 있어요 지금. 타이어의 물기를 제거를 한 상태고요. 갈변 없이 깨끗해진 타이어의 상태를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세차 경력이 또 있지 않습니까? 깨끗해졌어요. 이 상태에서 요 핫 샤인 뜨거운 타이어 보호 코팅 효과를 줘보도록 할게요. 스프레이 타입이기 때문에 타이어에 직접 분사를 해도 됩니다. 예. 음, 끝. 굉장히 wet해요. 축축합니다. 아주 그냥 향이 등유 같은 향이 나요. 예전에 일반 세차장에서 등유를 또 바르고 했습니다. 비슷한 베이스의 물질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향이 약간 그럴 것 같습니다. 적은 양으로 많은 면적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뿌려서 했을 경우에 단점이 이 휠에도 약재가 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타이어 어플리케이터에 뭐 드레싱 젤을 뿌린 다음에 타이어에 시공해 주는 게 깔끔한 시공이 되겠죠. 뿌리면서 생긴 자국이 흘러내리고 있어요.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타이어 어플리케이터를 저렴합니다. 이렇게 깔끔한 드레싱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왕 세차하는 거 이런 거 하나씩 사세요. 방금 보신 것과 같이 시공을 다 마쳤는데, 자, 요 뒤에 보니까 타이어 드레싱 제품은 크게 뭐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수성 기반과 이제 유성 기반. 말 그대로 수성 기반은 이제 물을 베이스로 한 물수 한 그런 제품이고, 그 유성은 기름이죠. 기름 유자. 수성 기반으로 한 제품들을 사용했을 때는 매트합니다. 매트하고 요 제품 같은 경우는 유성 기반인 것 같아요. 석유 정제물 이렇게 적혀 있어요. 유성 제품의 특징은 지속성이 굉장히 오래 갑니다. 수성에 비하면 유성이기 때문에 이게 좀 튈 수가 있어요. 이 저 휀다라든가 이런 부분에 이제 얼룩이 질 수 있기 때문에 뭐 적당한 양을 사용을 해서 타이어를 드레싱 해주시고, 너무 많이 사용한 것 같다 조금 닦아 주시면 유성 기반의 제품에서도 매트함과 깔끔함을 찾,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 사용해본 이 맥과이어스 브랜드의 타이어 관리 제품 두 가지를 사용해 봤습니다. 휠 타이어 세정제, 타이어 드레싱, 보호 코팅제 세 가지로 요약을 하자면, 이 맥과이어스라는 브랜드 거의 뭐 일 세대죠. 굉장히 역사와 전통이 있는 미국 브랜드입니다. 마트라든가 셀프 세차장에 가시면은 쉽게 찾을 수가 있어요. 제품 종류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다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사실 저도 이 제품 오늘 처음 써봤습니다. 타이어 보셨죠? 갈변 제거도 굉장히 잘 되고 거품이 또 북적북적 잘 나는 편입니다. 갈변 반응이 굉장히 빠른 편에 속해요. 뿌리자마자 갈변들이 바로 올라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노장은 살아있다. 그리고 세 번째, 미국 제품을 쓰면서 느낀 점이 용량이 많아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미국 차 크지 않습니까? 차가 크면 타이어도 크고 면적도 넓습니다. 이게 칠백 밀리미터예요. 요즘 뭐 국산 제품이나 많이 접할 수 있는 제품들이 뭐 보통 한 오백 밀리미터 정도 되는데 용량 대비 가성비가 좋은 것 같아. 세 번째 볼 수 있겠습니다. 디테일링박스 오늘의 이벤트, 오늘 사용된 요 두 제품 세 개씩 총 여섯 분에게 요 제품을 한 가지씩 사용해 볼 수 있도록 저희가 무료 나눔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지금 구독자 없는 상태에서 당첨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자세한 내용은 하단 더보기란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세차용품은 디테일링박스. 세차용품 살 땐 디테일링박스.